1, 2, 3, 4.
Lunch dates and coffee breaks, Tuesdays and random days. It's how we spend the wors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6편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36편을 우리가 나누면서 오늘은 큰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좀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의 배경으로 하면 아마 도시 있는 그런 배일 것입니다. 이 배가 항구를 떠날 때 선원들은 또 특별히 배 선장이나 또 이 배 선주가 있다면 이 배가 목적하는 항구 가운데 잘 도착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이 목적하는 항구를 저는 성경 시편 107편을 따라서 소원의 항구라고 이름을 붙여드렸습니다. 출항하는 모든 배는, 항구 가운데 나가는 배는 낚시를 위해서, 물고기들을 잡기 위해서 나아가는 어부의 배든지, 또 어떤 물건을 싣고 무역하는 배든지, 또 선원을 어떤 도시 가운데, 항구 도시 가운데 실어 나르는 여객선이든지 항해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항해의 목적은 소원의 항구, 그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항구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107편에 보면 이렇게 우리의 삶을 기록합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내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조금 더 번역을 요즘에 맞게 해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 기대하는 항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956년판 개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소원의 항구는 약속의 땅이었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출애굽한 것은 약속의 땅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이후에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이 세운 초기 교회 공동체 이후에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복음의 사람들에게는 이 약속의 땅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주로 설교하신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다.
하늘나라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 새롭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다시 올 때 완성될 것입니다. 주로 이런 메시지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의 땅으로 주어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시대로부터 멀리 떨어진 2000년이나 되는 시간을 뛰어넘은 우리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지만 우리가 이루어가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배울 수 있고 혹은 좀 맛볼 수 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의 땅은 예수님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로 선포되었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우리에게는 보여지는 교회 공동체로 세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아주 중요합니다. 시편 36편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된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가치로, 성서의 원칙으로 구분한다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시편은 아주 명쾌하고 명확하게 이 질문에 대해서 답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색깔로 유색인종, 백인종, 흑인종, 우리 황인종 이렇게 오랫동안 일종의 차별과 구별에 의해서 구분하던 시대도 있고, 또 어느 시대나 신분의 격차, 왕으로 태어난 자, 또 왕의 가신그룹, 귀족으로 태어난 자와 그렇지 못한 보통 사람들과 노예된 사람들, 신분의 격차가 있습니다. 요즘은 우리가 금수저, 흑수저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 어떤 것에도 가치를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은 악인인가 의인인가를 나누신다는 것입니다. 1절로부터 4절까지는 악인의 삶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그 악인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5절로부터 12절까지는 악인과 대조되는 것이 의인이라면 의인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의인은 과연 어떤 삶을 살 수 있는가? 결국 교회가 줄 수 있는 교훈이 이것 아니겠어요? 시편 36편을 악인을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나요? 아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시편 36편이 얘기하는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그가 왕이든 귀족이든, 그가 박사학위를 갖고 있든 갖고 있지 않든, 그가 노예이든 아니면 천대받고 상처 가운데 있는 사람이든 모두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살고 있는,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선진국에 살고 있든 후진국에 살고 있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1절은 이렇게 도전합니다.
악인의 죄가, 악인의 죄악된 마음이 그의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너무 명쾌하죠. 악인은 얘기합니다. 내 눈앞에는 하나님은 두려운 존재가 아니야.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죠. 표준새 번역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표준새 번역은 1절을 아주 깊이 있게 번역하는데 4개로 나눠서 번역합니다. 악인의 마음의 깊은 곳에는, 마음도 옅은 곳과 깊은 곳이 있다는 거죠. 마음 깊은 곳이라는 것은 속속들이 진짜 하나님을 부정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속삭임만 있어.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조금도 없습니다. 여러분, 표준새 번역을 한번 읽어보시면 시편 36편 1절을 아주 깊이 있게 번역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죄된 존재, 악한 존재, 사단의 속삭임이 있어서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왜 존재할까요? 교회는 뭘 얘기해야 될까요? 교회는 어떤 시대, 어떤 도시, 어떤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매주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이 선포만 되어도 그 교회는 존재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밤바다에 등대에 불을 비치는 것처럼 그 교회를 세우시는 것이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 점을 아주 분명하게 봐야 합니다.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도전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여러분이 가꾸시고 세워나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이 설교자가 되고 목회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설교자 목회자를 중심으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리더요 중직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자들이 그 교회에 서게 되면 그 교회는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은 간단합니다. 생명을 잃게 되면, 죽게 되면 버리워지는 것입니다. 생명을 잃은 것은 맛이 없습니다. 호흡하지 않습니다. 버려지면 즉시 썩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 점을 분명히 두셔야 합니다. 악인의 삶은 어떤 것인가요? 첫째, 스스로 자랑하는 삶입니다. 2절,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할 것이다. 이때 개역에 쓰여 있는 좋은 단어가 있는데 자긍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자긍하다라는 단어는 어떤 것인가 하면 망치로 금속을 수천 번 수만 번 때려서 대장장이가 부드럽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혀와 말에 쓰일 때에는 아첨하다, 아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긍하다라는 건 뭐냐면 내 자신에게 내가 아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믿음 없는 사람은 스스로 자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중심이 내 자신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 신앙이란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전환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예배하거나 또 예배를 위한 사역 가운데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나 중심의 삶을 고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한 뼘이라도 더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역사에 있기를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나를 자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나를 자랑하는 사람의 삶에는 두 가지가 그치게 되는데 3절에 보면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이는 것이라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결국 나를 자랑하는 사람은 어리석음에 빠지게 됩니다. 자기 꾀에 빠집니다. 자기 함정에 빠집니다. 악인의 삶에는 지혜가 그쳐지고 선행이 그쳐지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악인의 삶의 특징은 어떤 것인가요? 악한 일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4절에 이렇게 써 있죠. 그는 그의 침상에서, 그의 잠자리에서 죄악을 꾀하며 죄악을 꿈꾸는 것입니다. 아, 내일 이걸 해야지. 아, 내일 이 사람을 때려잡아야지. 아, 내일은 이걸 해야지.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악인의 삶에 대해서 시편 36편은 아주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앞부분에 1절로부터 4절에서 적어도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요약해야 된다고, 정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믿는 건 고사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그의 삶의 특징이 있는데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잘난 체 엄청 하죠. 지혜와 선행이 그치게 됩니다. 어리석어지고 악한 길을 가게 됩니다. 나아가 적극적으로 악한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실천하는 사람이 됩니다. 5절로부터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성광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이 어떤 시간이든지 여러분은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귀한 도전 앞에서는 귀한 공동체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섬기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세상이 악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도 악한 사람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만은 의롭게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의롭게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의롭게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세 가지 선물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교회 가운데 품어야 할 기대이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선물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도록 다시 한번 도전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의인의 삶에는 무엇이 주어지나요? 하나님의 어떤 은혜의 선물이 주어지나요? 의인의 삶에는 풍족함의 강이 흘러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를 중심으로 교회 중심의 삶을 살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함, 풍족함의 강이 흘러갑니다. 두 번째로 의인의 삶에는 어떤 것이 흘러나나요? 의인의 삶에는 복락의 강이 흘러갑니다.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여러분, 의인의 삶을 살아가면 하루에 여러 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귀한 건 의인의 삶에는 빛의 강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지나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빛이 빛나는 곳이다, 등대와 같은 곳이다, holy light, 거룩한 빛이 있는 곳이다, 이 점을 분명하게 느끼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원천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생명은 빛이라는 이미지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빛 안에서 여러분이 빛을 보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교회 가운데서 그 생명의 원천, 생명의 깊은 샘에서 생명을 길어 올려 여러분들이 생명의 삶으로 나아가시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항해하는 배처럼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이 체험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